애프터 뭐 고진 감내라. 그야말로 우리 소촌공단이 광주를 대표하는 산업의 원천으로 얼마나 많은 역할 또 훌륭한 생산활동 하셨습니까? 그동안에 묵묵히 여러분께서 열심히 하신 대충은 뭐 감을 잡으셨겠지만 저쪽에 그 현재 식당으로 쓰고 있는 그 2층 그 건물을 전면적으로 리모델링을 해서 거기를 이제 문화 공간으로 새롭게 창조하는 것입니다. 거기서 무슨 공연도 가능하게 하고 또 거기서 뭐 전시도 가능하게 하고 거기서 문화예술 관련 주민 토론회 교육도 하고 그리고 현재 구상하는 거기에 조그마한 방송국도 들어가서 우리 주민들이 방송도 하고 또 공단에 이제 우리 근로자 노동자들이 또 거기서 재밌는 뭐 이렇게 소재거리도 서로 얘기하고 뭐 이런 비슷한 지금 구상을 하고 있고요. 그러니까 이동이 가능한 문화의 하나의 공간 이런 개념인데요. 여러분 그 아시아문화
회의실, 그리고 3층 옥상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것은 위에서 내려다본 현장입니다. P21이 건물 관리사무소인데 여기를 중심으로 주로 리모델링이 이루어지고 P22와 P23는
이 소촌 아트팩토리는 문화센터 같은 기능을 갖고 있을지 아니면 광산에는 광산문화예술회관이.
저희는 이제 저는 저기 그 연극 예술을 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러면 이제 저희 예술가들은 여기에 무슨.
네, 부탁인데 그래서 이 하조 배우고 싶어 하지만.